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옥이맘이에요. 청아농원에 왔습니다. 네, 오늘부터 세일 이제 끝난 것 같은데요. 3개 5,000원. 근데요, 아이고 너무 좋네요, 물건이. 와, 오늘부터 완전히 물건이 그냥, 그쵸? 저 창 종류 좀 보세요. 어우, 이런 거 다 어디서 났대? 갑자기 이렇게 이쁜 좋은 것만 들고 나왔어?
여지껏 좋은 것만 팔았지.
<laughs> 아닌데?
물건 솔직히 좋은 거 팔았지.
오늘 더 좋은데 물건이?
진짜 물건이야 끝내주지 뭐 딴 집보다.
네, 여기 오늘 이거만 물건이 좋습니다. 여기 누브라 창도 있고요. 그리고 누브라, 예, 여나 러블리 로즈, 요건 누브라 창이고요.
이게
자, 5,000원에 세 포트입니다. 밤그린도 나왔어요. 밤그린. 밤그린도 있고.
이거 키우기 쉬워요?
예, 이거 쉬워요. 요 파랑새도 있네요. 파랑새.
파랑색 어딨어요?
여기
얼마예요?
5,000원에 세 포트요.
5,000원에 세포트?
예, 파랑새 이거 하나밖에 없네. 얘는 파랑새가 아니야. 써놨는데 파랑새.
언니가 그거 녹화하는 사람이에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한 번씩 보세요. 예.
네, 그래 그거 보고 나 여기 쫓아왔어. 나 이거 좀 어디다 버릴 수 없을까?
그거 아무데나. 아, 이거 바위솔 이거 좋은 거네. 천보네. 이름이.
바이솔 종류인가 봐.
예, 요거는 다 바위솔 거기는 한 판. 바위솔 1,000원짜리. 저 집은 1,000원짜리 있어. 물건이 꽉꽉 찼습니다. 좀 한가스러우니까 물건도 잘 채워넣네, 사장님. 이제는. 예.
이게 많다고.
물건이 좋아요. 예.
손님 와갖고 물건 너무 좋다고 많이 사갔어요. 한 사람 7만 원 팔.
청포도가 어떤데요? 이거는 뭐예요? 흑장미야, 불장미?
흑장미? 흑장미는 여기 없는 것 같아요. 저쪽에 비싼 데 파는데 흑장미 없으면 없어.
여기 까라솔. 까라솔이 밥이 많고.
이게 까라솔인가 보다. 이게 뭐예요? 저기서 나왔는데.
아, 이거 뭐더라? 아, 이름 어기만.
오기. 예, 예, 예.
예, 예. 사장님, 이거 이름 뭐야, 이거? 칠설상, 칠설상.
아, 그럼 이건 까라솔이에요?
아, 예.
아, 예.
하나 하실래요? 하나 골라 드릴게.
좋은 걸로 골라주세요.
예. 잠깐만.
저번에 사간 게 다 떨어졌어, 가다가.
가다가요?
예. 가다가 이게 막 떨어졌어.
가다가 왜 그래? 예. 이거 잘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참 잘 살고 좋아.
잘 살아요?
어.
예, 감사합니다.
예.
애지간하면 떨어져도 다 살아. 이거는 그래서 하나도 없어.
잎상 떨어져도 다육이는 가만두면은 더 많이 나와요. 자구가 막 나와, 거기서 떨어진 자리에서.
거기서는 어떤 게 좋은 거예요?
나보고 물어보면은 저기 저 밖에 사보니까 이 사장님 물어봐.
어. 아니, 색은 좀 덜 입었지만 이래 튼튼한 게 좋아, 나는 이렇게.
어?
어? 이건 색은 가지가 며칠 있으면 노래지니까. 이거는 키만 컸잖아.
아, 이거, 이건 참 집에 있는 거랑 똑같구나.
키만 크지.
<laughs> 죄송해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다 창이에요?
예. 이거 왁스. 왁스고요. 예, 내가 하나 사가야 되겠다.
요거는 어느 게, 이게 더 예쁜가?
땀나.
브라우스가 드디어 입었어.
봐봐요. 나? 얘가 내가 어떻게, 이거 지금 뒤집어. 이제 누구도 말 안 했어.
여기.
어디 가서 바꿔 입을까? 차에 가야 되겠다. 이거 찍고. 어머. 갈래? 집에 가? 다음에 봐, 그러면. 잘 가요.
안녕하세요.
2개짜리, 쌍두짜리.
2개짜리 그게 끊어줬어요.
예. 쌍두짜리 키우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요?
맨날 봐요. <laughs> 예, 아주 그냥 집이 잘 해놨대.
<laughs>
화초를 잘 꾸며놨어. 이거 있어요.
이것도 창이요.
있어. 세 개나 있어.
있어요?
예.
아, 이거는,
요거는 내용의 창고. 그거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
예.
아니, 여기 다니시면 다 있겠지.
이게 예. 이건 없는데, 이거 하나.
어제 지난주에는 안 올랐더니 이번 주에는 올랐네.
예, 창 봐, 이거 5,000원 세포트니까 창도 큰 게 나왔다, 이거.
네.
<laughs> 그건 바이설.
맛있어.
이것도 바이설이고요. 그건 뭐 골랐어 또?
매우게 창?
에,
여보, 이게 있나?
이거 이름이 뭐예요?
와성이요.
마성이요?
와성, 와성. 그 옛날에 뭐야, 그거.
와성.
저, 기와장에서 난다는 거.
아, 와송.
네. <laughs> 식용도 가능해요, 이거는요.
아하. 아, 이거요?
예.
아, 요거는 혹시 이름 아세요?
이거는 뭐, 염자 검이라 그러는데, 뭐,
홍성민.
네.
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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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아, 염좌.
예.
이름이 아까 뭐였더라?
음.
이게 프리티야?
아, 뭐, 역시 장사 잘 됩니다. 청아농원이에요. 청아농원입니다.
황업소. 여기 이름 써놨는데 사진 찍어가냐?
이쪽에는 500원짜리?
예, 500원. 어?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4,000원.
창 종류예요. 창 종류. 빨리 골라요.
창 종류.
창.
예.
자, 왁스도 있고, 로네 반스도 있고, 왁스.
그렇지 않아도 창 사러 왔어, 창 사러.
응. 그 왁스 매혹의 창이라 써놨네. 아니, 이거 왁스고, 크리스마스.
이게 크리스마스고, 이거는 하나 사갔어요.
예. 아,
얘하고 얘하고 또 똑같은 거 틀린 거야?
틀리.
틀려요?
아.
얘는 무슨 창이야? 없어, 이름이.
이거 로네 반스인가? 로네 반스인가? 좀 그런 식인데.
그래서 일부러 창 사러 막 뛰어나오는데.
창은 다 비슷하면서도 이름이 틀려서.
창장이.
<laughs> 예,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예, 로우. 어우, 더워.
땀.
어우, 언제까지 마스크 끼야 돼?
그러니까요.
여기 500원짜리들입니다. 500원짜리 저기 창도 500원짜리도 있네요.
예, 창 있어, 500원짜리.
예. 어머. 자.
내가 이제 500원짜리 다 이쁜 거 다 갖고 있어요.
200원 이쁜 거 다 가져왔어. 500원짜리 가서 한번 볼게요.
3,500원짜리거든요.
아, 여기는 500원짜리가 엄청 크네요. 500원짜리들이.
가지고 모든 거였냐.
하기만 하고 막 저기 알바주고 하죠.
이게는 다 500원짜리입니다.
이건 뭐야, 언니? 여기 14선이요.
아, 이게 14선이야?
이건 뭐예요?
이건 얼마에 팔라나? 이건 뭐야? 기린청어 같은데?
한 500가지.
아, 오늘 여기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 엄마.